안녕하세요. 아기천사입니다. 오늘은 죄송합니다. 오늘은 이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출처는 저고요. 진짜 액괴 그리고 소다, 아이클레이 필요 없는 겁니다. 도느님께서 신청을 해주셨는데 도느님께서는 진짜 액괴는 없이 만들으라는 말 없었는데요. 진짜 액괴도 추가로 더 진짜 액괴도 없이 만드는 겁니다. 출처는 저고요. 조금 방법이 어려워요. 방법이 외우기는 힘들지만 얘가 재료는 되게 흔한 거거든요. 손에는 안 묻고요. 한 번씩 묻는데 이렇게 묻을 것 같은데 안 묻는 그런 애예요. 그리고 이게 색이 이래서 그런데 마블링도 되게 많아요. 주황색으로 만드니까 마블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진짜 좋은 액괴고요. 강추합니다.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준비물은 통 1개, 2개, 3개가 필요하고요. 서클 도구 1개에서 2개 필요합니다. 그리고 착풀 꼭 아니어도 되고요. 딱풀, 핸드크림 꼭 없어도 되는데 전 할 거예요. 하면 더 좋아요. 그리고 물, 보노본 폼클레이인데요. 폼클레이는 다 돼요. 아까 그 완성작은 그 컬러폼으로만 했습니다. 만들어 볼게요. 먼저 통 1개에 착풀을 넣어줍니다. 착풀은 만들 양보다 훨씬 적은 양을 해주면 돼요. 착풀은 다른 데 또 쓸 때가 있습니다. 다음 핸드크림을 아주 조금 넣어줍니다.
핸드크림을 너무 많이 넣으면 실패를 할 수도 있어요. 제가 준비물은 아니지만 하나 말 안 한 게 있는데요. 시간도 필요합니다. 1분에서 5분 정도만 있으면 돼요. 만드는 시간 빼고요. 다음 딱풀을 넣어줍니다. 넣어주었으면 모두 다 섞어줍니다. 핸드크림을 넣으면 딱풀이 더 잘 으깨지더라고요. 그리고 냄새도 좋으니까 핸드크림 넣는 겁니다. 섞어주고 올게요. 딱풀은 잘 안 으깨지는데요. 이 정도만 으깨주면 됩니다. 다음 다른 통에 다른 숟가락, 다른 도구도 필요하겠죠? 물을 넣어줍니다. 물도 만들 양보다 훨씬 적은 양을 넣어줘야 돼요. 이렇게 물을 넣어줬는데요. 물의 양은 여기 이거의 물풀 양보다 더 많아야 됩니다. 4배, 3배에서 4배 정도 많아야 되는데요. 3배가 더 적당해요. 다음 보노보노 폼클레이를 넣어줍니다. 폼클레이는 이 물에 3분의 1에서 4분의 1 정도 넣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잘 으깨줍니다. 진하게 우려주셔야 되는데요. 그냥 적당하게 우려주셔도 됩니다. 해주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다 우려주었는데요. 보노보노 폼클레이는 원래 색이 진하게 안 우려져요. 진하게 우려도 색은 연하게 우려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정도만 할게요. 그런데 깜빡하고 제가 준비물에 넣지 않았는데요. 뜰채도 필요해요. 뜰채가 좀 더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좀 많이 더럽죠? 제가 아까 그 예시자그 만들 때도 이걸 사용해서 안 씻었거든요. 이렇게 넣어줍니다. 뜰채를 새로 샀어요, 제가.
예전에 있던 뜰채는 너무 구멍이 커서 폼클레이가 다 들어갔거든요. 이번에는 작은 걸 샀어요. 이렇게 섞어줍니다. 이렇게 섞어주면 액괴가 되지 않는데요. 일단은 계속 섞어줍니다. 100%로 안 되진 않지만 이게 핸드크림을 넣지 않으신 분들은 완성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핸드크림을 넣어야 더 좋아요. 이게 원래 이게 안 되거든요. 액괴가. 핸드크림을 넣으면 묽어지는 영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이때 시간이 필요한데 조금만 기다려줄게요. 1분에서 5분 정도 기다려줍니다. 가만히 놔두면 2층으로 분리가 될 겁니다. 기다려주고 올게요. 약 3분에서 5분이 지났는데요. 이게 층이 살짝 구별이 될 건데 위에 물을 이렇게 건져내줍니다. 그렇게 하면 밑에 딱풀이 남는데요. 그것들을 섞어주세요. 섞어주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다 섞어주었는데요. 이렇게 액괴가 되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해서 끝나면 재미없죠? 네. 그러면 건져주었던 얘한테 조금 섞어주다가 이렇게 찐득찐득 할 거예요. 그러면 여기 착풀을 넣어줍니다. PVA 성분이 있는 물풀을 넣어줍니다. 그러면 더 뭉칠 건데요. 일단 섞어줄게요. 이렇게 아까보단 더 뭉치는데 액괴가 되진 않아요. 그러면 딱풀을 넣어줍니다. 딱풀은 조금만 넣어줘요. 출처는 저고요. 출처 가지고 너무 그러지 마세요. 이걸 원래 강신을 받으려고 했는데 이게 다른 분이 드는가? 그분이 벌써 신청을 한 거잖아요. 그래서 강신을 받지 않고 바로 올리게 됐습니다. 강신이란 뜻을 모르는 분들이 있던데요, 종종. 강신은 강좌 신청이라는 뜻입니다. 저도 예전에는 몰랐어요. 제 친구가 알려줬어요. 계속 섞어서 액괴로 만들어주고 올게요. 계속 섞어주었는데요. 이게 액괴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. 이 주황색, 아까 만들었던 주황색을 만들 때는 액괴가 됐었는데요. 안 돼도 됩니다. 그리고 두 개를 섞어줍니다. 원래는 이걸 여기 넣는 게 더 편하겠지만 이 통이 더 크니까 이 안에 이걸 넣어줄게요. 이걸 다 만들면 마블링도 되게 많이 나요. 마블링은 조금 있으면 조금 뚜껑을 닫고 가만히 놔두면 나는 거죠. 섞어주고 올게요. 다 섞어주었는데요. 얘가 너무 묽어서 착포를 넣어줄게요. 마음 같으면 소다를 넣을 것 같지만 소다와 진짜 액괴 그리고 클레이 없이 만드는 거니까 섞어줄게요. 조금 더 많이 뭉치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해서 액괴가 완성이 되었는데요. 처음에는 손에 좀 묻는데 계속 만지다 보면 안 묻어요. 벌써 11분이 지났네요. 영상 오래 찍은 거 죄송하고요. 이상 아기천사였습니다. 빠이빠이.